짠! 홍만당에 왔어요. 여기서 맛있는 딸기 모찌를 구입해 가려고요. 짠! 이렇게. 홍만당에서 지금 딸기 모찌 구입해서 가요. 안녕. 짠! Happy Christmas Eve예요. 아, 저 목감기 걸려가지고 지금 목이 되게 걸걸해요. 음. 다행히 오늘 미세먼지 없다 그래가지고 마스크는 안 쓰고 나왔는데, 음, 그래도 약국 들려가지고 뭔가를 하나 먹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스시코우지에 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아, 여러분 저 도착했어요. 여기서 맛있는 오마카세 먹을 거니까 제가 코우지상이 어떻게 주는지 보여드릴게요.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에 먹는 런치 오마카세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이제 나왔어요.
예, 아까 그 보여드린 도화새우하고 우니는 부케돌.
네. 도화새우에 우니가 진짜 한가득 올라왔어요. 내 사랑 우니. 너무 맛있겠다. 짠. 관자랑 우니 들어간 거예요. 완전 맛있겠다. 좋아하는 거 나왔어요. 도화새우.
머리는 튀기겠어.
네. 코우지 산타. <laughs> 선물. 아, 웃겨. 선물.
네.
메리 크리스마스. 어. 디저트예요. 산타 모양 딸기랑 코우지상이 선물로 준 마이구미.
음.